있는지 알고 있어. 캔디는 이런 상자를 뭐 하려고? 자동차에 뭘 하려고 하는 거야? 아주 간단해. 내 귀여운 자동차를 진짜 멋진 차로 꾸며서 바꿔보고 싶어. 지금 모두 바비 인형 같은 분홍색에 열광한다고 들었어. 내 자동차를 분홍색으로 만들면 왜 안 되는 거야? 동시에 내 차를 아주 부드럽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거야. 좋아. 이제 자동차 휠과 전조등을 꾸며줄 차례야. 평범한 휠은 너무 재미없어. 자동차 휠을 분홍색으로 만들면 훨씬 더 예뻐. 전조등에는 다른 생각이 또 있어. 전조등은 자동차의 눈과 같아. 여기에 기다란 눈썹을 달아주는 것도 아주 좋은 생각 같지 않아? 아주 끝내주는 생각 같은데? 핏, 이제 네 자동차는 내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Oh my god.
아, 그래? 이제 난 어떻게 한다? 맞아. 나도 내 자동차에 색칠할 수가 있어.
Oh, yeah.
필요한 재료들을 주문하기만 하면 돼. 오, 정말 빨리 도착했네. 너무 고마워요. 그렇다면 이제 내 자동차를 꾸미는 작업을 시작할 수가 있겠어.
Hooray!
먼저 검정색 스프레이 페인트가 필요하지. 이걸로 내 차의 모든 표면을 칠해줄 거야. 잘 보라고. 바로 얼마나 멋지게 됐는지. 다음은 휠도 검정색으로 보일 수 있도록 검정 디스크를 붙여줄 거야. 진짜 남자처럼 보일 거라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자동차에 작은 장식을 붙여줘야 해. 예를 들면 황금색 불을 붙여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휠에는 배고를 붙여주는 거야. 와, 핏, 네 자동차에 뭘 한 거야? 자동차를 업그레이드했어. 부럽지? 벌써 이걸 타보고 싶지?
Oh, really?
내가 쉽게 포기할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외부를 바꾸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 그렇다면 이제 내부를 바꿔야겠어. 첫 번째로 핸들의 색깔을 바꿔야겠네. 그럼 예쁘기도 하지만 훨씬 더 편안하지.
Nice.
이제 분홍색 모피로 시트를 바꿔야지. 이것 봐, 정말 멋져 보인다. 거울 밑에 인형도 두고 분홍색 모피로 조금씩 장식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내 차의 외부와 내부가 모두 멋져 보이네. 마음에 들어. 마지막 작업은 조명이야. 이 조명이 내가 좋아하는 색을 다시 한번 빛나게 해주는 것 같아. 캔디가 자동차를 꾸민 것 같은데 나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어. 맞아, 나한테 장식으로 사용할 만한 것이 있어. 이거면 내 자동차 안을 꾸미기에 충분할 거야.
쇠사슬부터 시작하자. 이걸 핸들에 감아줘야지. 얼마나 멋지게 보이는지 이걸 좀 봐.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다음으로는 변속기 손잡이에 해골 모양을 달아줘야지. 온통 해골이 있으니까 여기에도 해골이 있는 것이 좋겠어. 거울 아래에도 달아놓아야겠어. 얼마나 터프하고 멋있는지 봐. 하지만 이 해골로 끝이 아니야. 이걸 핸들에도 붙이면 왜 안 되는 거겠어? 이젠 내 옆으로 지나가는 모든 운전자들이 나를 부러워할 거야. 난 정말 멋져. 피터 자동차 내부를 장식한 거야? 또 이런 바보 같고 무섭게 생긴 해골로 상관없어. 그래도 내 자동차가 더 멋지니까. 뭘 하면서 놀 건지 생각할 시간이야. 자동차를 여기에 세워두고 자동차 주위에서 요가를 해도 좋을 것 같아. 필요한 것이 모두 있어.
Nice.
매트, 물, 그리고 내가 보면서 따라서 할 모니터까지도 있다고. 자, 시작해보자.
Okay.
캔디, 우리도 요가를 하고 싶은데 같이 해도 될까? 당연하지. 같이 하면 더 재밌잖아. 정말 맛있네. 잠깐, 여자애들이 뭘 하고 있는 거야? 난 햄버거를 먹고 있는데 애들은 운동으로 몸을 만들기로 한 거야? 안 돼. 그냥 둘 수가 없지. 나도 내 자동차 주위에 운동할 수 있도록 만들 거야. 나에게 필요한 물건들이 상자 안에 가득 있어. 운동하는데 아령이 빠지면 안 되겠지. 이것이 적으면 더 큰 것도 있어.
Oh, yes?
오, 너무 무거운데. 휴, 아니야. 난 아령이면 충분하겠어. 여자애들은 몸이 좋은 남자를 좋아하지. 멋진 몸을 만들어야겠어. 안녕, 핏. 우리가 너랑 같이 운동해도 괜찮을까? 그래, 좋아. 같이 몸을 만들어보자.
Hey.
자, 저기 앞에 멋진 남자애들이 있는 것 같다. 인사하러 갈래?
Hey.
가보자.
Okay.
얘들아, 너희 어디 가? 나는 어떻게 하고? 내 친구들이 이렇게 빨리 날 버릴 줄은 몰랐네. 자, 어서 조금만 더. 내가 거의 다 이겼다고. Yes, 그래. 아니야, 이건 아니지. 항상 가장 중요한 순간에 배터리가 다 끝난다니까. 하지만 핸드폰 대신 뭘 이용하면 되는지 알고 있어. 내 자동차 트렁크에 게임방을 만들면 왜 안 되는 거야? 내가 보면서 게임을 할 커다란 텔레비전도 트렁크 안에 잘 들어가지.
다음은 플레이스테이션과 조이스틱이 있어야 해.
Awesome!
그리고 앉을 곳도 필요하지. 자루 모양의 이런 소파가 아주 적당해. 조이스틱을 쥐고 소파에 앉아서 게임을 하는 거지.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 이게 진짜 천국이지. 정말 멋진데?
Awesome!
핀, 너 정말 천재야? 여기 앉아. 같이 게임하자.
Yes?
너무 재밌겠다. 저기 사람들이 왜 저렇게 많지? 뭐야, 피치 개인방을 만든 거야? 이런, 난 또 혼자야. 모두를 나에게 오도록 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 시작해보자. 곧 모두 게임하는 게 재미없어지고 몸을 움직이고 싶어질 거야. 친구들을 위해서 춤을 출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건 어떨까? 필요한 것은 모두 나에게 있어. 오, 무겁다. 나에게 적당한 디스코볼도 나에게 있다고. 파티가 시작됐어. 이제 춤을 출 시간이야. 우와, 캔디. 그래, 진짜 디스코텍이야. 어서 춤추러 가자. 즐겨보자고. 멋진데?
Oh.
이런, 모두 나를 두고 간 거야? 핏도 안 됐어. 핏, 우리랑 같이 춤을 추자. 재밌어.
Okay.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너를 위한 특별한 분홍색 조이스틱이 있어. 같이 게임할래? 그래, 정말 귀엽다. 당연하지. 이리 앉아. 이렇게 받아. 내가 이길 거야. 핀, 넌 정말 귀여운 것 같아. 캔디, 너도 너무 사랑스러워. 우리가 더 친해져서 아주 기뻐. 써? 내가 먼저 돌릴 거야. 아싸, 다양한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많다니. 내가 꿈을 꾸고 있나? 케이트, 이제 네 차례야. 이걸 보니까 갑자기 어지럽네. 도대체 뭐가 걸린 거야? 안 돼.
Uh-oh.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고추는 너무 매워. 나는 케이크의 맛도 못 느끼겠어.
Awesome!
너의 케이크는 점점 위험해지고 있어. 하지만 아이스크림은 케이크를 더 맛있게 해주지. 그래서 내 케이크가 이렇게 아름다운 거야.
Awesome!
내 케이크를 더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아. 제일 위에 탑을 쌓는 거지. 내 아이스크림 통이 가득 있거든. 그리고 내 케이크를 더 높게 만들면 더 멋질 거야. 아이스크림 볼로 차근차근.
Awesome!
와, 정말 높은걸? 높기만 한 게 아니라 분명히 맛도 좋을 거야. 먹어보고 얼마나 맛있는지 말해줄게.
좋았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역시 맛있어. 케이트, 너도 먹어보고 싶지?
Can you please?
당연하지. 원한다고? 그래도 안 줄 거야. 너는 네 거 케이크 있잖아. 너도 어서 네 걸 먹어봐. 내가 먹은 다음에 이곳에 불이 붙지 않으면 다행이야. 행운을 빌어줘. 아, 입이 불타는 것 같아. 정말 끔찍해. 더 이상 한 조각도 못 먹겠어. 이건 벌칙이잖아. 아, 그래. 그러면 다시 벌칙을 골라봐. 봐볼까? 뭔 벌칙인지.
Awesome!
타바스코. 그러면 너의 입을 더 맵게 해주겠네. 그러려면 타바스코가 제격이지. 이게 뭐 하는 거야? 멈춰봐. 이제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잖아. 끔찍해. 이제 나는 분명히 끝이야. 만약 여기에 불이 붙는다면 다 너 때문이야. 톰, 난 너무 매워서 입에 감각이 없어. 하하, 너의 귀에서 연기가 나.
What?
아, 나 날아간다. 어디가? 케이크는 누가 만드냐?
What?
이번엔 직접 룰렛을 돌려야겠어. 눈을 가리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건 또 뭐야? 마요네즈랑 피클? 샐러드를 만들 것도 아닌데 왜? 그러면 그렇지. 나는 분명히 운이 좋을 거야. 뭔가 맛있는 거면 좋겠는데? 이건 불공평해. 다시 돌려.
No.
불공평한 거 하나도 없어. 이런 식이면 넌 벌칙 받는다. 나의 초콜릿이 어디 있지? 사랑스러운 누텔라와 부에노. 너무 좋아. 나는 제일 살찌는 버거를 만들어야 되겠네. 마요네즈 너무 느끼해. 정말 기름기가 너무 많아. 누텔라는 참 맛있는데. 매일 먹어도 좋을 것 같아. 마요네즈를 케이크 위에 어떻게 바르라는 거야. 이건 너무 역겨워. 너무 기름져서
Awesome!
정말 끔찍해 보여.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누텔라 맛이 진하니까 케이크 위에 발라보자. 초콜릿 크림이 부드럽게 발릴 거야. 내 인생에 제일 맛있는 케이크가 될 것 같은데. 이젠 평평하게 잘 펴바르면 완벽하게 달콤한 케이크가 될 거야. 너무 좋은데. 나도 먹어봐야지.
Uh-oh.
아이고, 이젠 온 얼굴에 초콜릿이 범벅이 됐어. 괜찮아. 드디어 맛있는 걸 먹어봤으니까.
이 멍청한 마요네즈 아직도 안 나오네. 어서 나와. 이제서야 나왔어. 그런데 너무 맛없어 보여. 뭔가 내 케이크에 아닌 것 같은데. 무언가 부족해. 확인해 봐야 되겠어. 난 그러면 롤러를 가지고 마요네즈를 온 케이크에 발라볼 거야. 뭐가 이상한지 알겠어. 위층을 더 얇게 발라야 하네.
Oh, really?
이게 뭐야? 여기에? 왜 마요네즈가 있는 거야? 케이트, 누가 한 짓인지 알겠어. 네가 내 케이크를 망쳤지? 병을 내 손에 왜 끼운 거야? 이제는 날 방해하지 마. 당장 이걸 빼줘. 나는 시간이 없어. 케이크에 초콜릿을 붙여야 해. 이건 엄청 중요한 일이라고. 완벽해. 대단한데? 그러면 나는 피클을 어떻게 해야 하지? 이건 더 어려운 일이야. 특히 내 손이 자유롭지 못할 땐 말이야. 이거 좀 봐. 얼마나 크고 초콜릿이 듬뿍 있는 케이크가 됐는지 말이야. 나도 이런 케이크면 좋겠어. 내가 네 케이크 좀 맛볼 수 있을까? 그러면 난 내 걸 먹게 해줄게. 네 거? 이 끔찍한 걸 준다고? 됐어. 난 내 거면 충분해.
Awesome!
너무 맛있어. 애들아, 너희도 이 케이크를 먹어봐야 해. 표현을 못할 정도로 맛있어. 나도 이제 먹어야 해. 내 케이크의 맛은 기대되지 않아. <laughs> 너의 얼굴을 봐봐. 내 케이크는 최악이야. 이번엔 어떤 게 걸릴까? 솜사탕이야. 아싸. 나도 뭔가 맛있는 게 걸리면 좋겠다. 뭐야? 이건 그냥 초잖아. 그래, 그리고 이 촛불은 너가 먹어야 할걸? <laughs> 정말 웃기다. 나는 솜사탕을 먹을 건데 말이야. 솜사탕은 먹을 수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콧수염도 만들 수 있지. 콧수염만이 아니고 턱수염도 만들 수 있지. 나 해적 같지? 솜사탕은 정말 좋은 재료야. 참 재밌고 맛있어. 동감이야. 나도 조금만 먹어볼게. 괜찮지? 정말 너무 달콤해.
Awesome!
맛있다고? 그러면 안 돼. 다시 내놔. 내가 허락을 안 했잖아.
Hey!
이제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솜사탕 한 조각 한 조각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리고 솜사탕으로 귀여운 피규어도 만들 수 있어. 토끼랑 오리 같은 거. 크고 맛있는 케이크에 아주 잘 어울릴 거야.
이제는 이 환상적인 케이크를 먹어봐야지. 내 생각처럼 너무 맛있어. 초가 꽂아진 케이크는 좋지만 이걸 어떻게 먹을 수가 있지? 초는 그냥 불어서 꺼야 하잖아. 그래도 보기엔 멋지긴 하네. 그래, 참 멋진 케이크가 됐어. 이제는 촛불을 켜야 해. 그래야 더 멋져. 이제는 다 불어버려야지. 재밌냐? 너 때문에 사이렌이 울리잖아. 아, 우리 다 젖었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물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톰, 다 너 때문이야. 케이크는 무사해서 다행이네. 내 건 망가졌는데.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
Awesome!
이제 나도 먹어봐야지. 촛불 맛이 약간 나지만 케이크는 맛있어. 다행이야. 오늘 함께했던 케이크.